옛날 옛적 어느 동쪽 마을에 가난하지만 마음씨 착한 알라딘이라는 소년이 살았어요. 엄마와 함께 살며 알라딘은 무척 힘든 일을 했어요. 일을 하기 위해 아주 멀리까지 가야 했고요. 어느 날 시장에 바나나를 내다 팔러 가는 길이었어요. 알라딘은 옷을 아주 잘 입은 턱수염에 무섭게 생긴 남자를 지나가고 있었지요. 그 남자는 손에 쥔 금을 보여주며 말했어요.
얘야, 난 내 아버지의 오랜 친구란다. 그 말을 갖고 싶지 않니?
금화요? 평생 바나나를 따서 팔아도 그렇게 많은 돈을 벌 수 없을 거예요.
그 남자는 알라딘에게 바위 아래 있는 구멍으로 깊숙이 들어가 자기가 말하는 대로만 하라고 말했어요. 알라딘은 아주 쉬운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남자와 함께 바위를 밀었더니 그가 말한 구멍이 나타났어요. 최대한 몸을 작고 날렵하게 해서 그 구멍으로 들어갔지요. 알라딘은 그 안에 있는 아주 좁은 계단을 통해 아래로 내려갔어요. 다 내려가 보니 그 동굴은 오래된 램프 주변으로 빛이 나고 있었지요. 그는 눈을 의심했어요. 동굴 안에는 귀한 돌들과 금은 보화로 가득했으니까요. 아직 충격이 다 가시지 않았을 때 위에서 남자의 무서운 목소리가 들렸어요.
램프, 빛나는 램프가 보이지? 그 램프를 내게 다오.
온갖 금은 보화가 가득한데 남자가 원하는 것이 고작 그 램프라는 것이 믿기지 않았어요. 알라딘은 뭔가 무서운 느낌이 들었어요. 알라딘은 램프를 들고 계단을 오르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남자는 알라딘에게 소리를 질러댔어요.
빨리 램프부터 내놓아!
알라딘은 남자의 행동을 이해할 수 없었죠.
먼저 여기서 절 꺼내줘요.
당장 램프를 내놓지 않으면 이 동굴 속에 영원히 가둬버리겠다!
알라딘은 이 남자가 나쁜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아니요, 절 먼저 꺼내줘요.
좋아, 그렇다면 원하는 대로 해주지.
저기요, 멈춰요. 뭐 하시는 거예요?
동굴 속으로 반지가 떨어지는 것도 모르고 남자는 바위를 움직여 알라딘이 들어가 있는 구멍을 막았어요. 알라딘은 바닥에 떨어진 반지를 봤지요. 반지를 주워서 끼자마자 엄청난 소리와 함께 동굴에 분홍색 구름이 피어올랐고 그 구름 속에서 거인 같은 사내가 나타났어요.
알라딘은 거인을 보고 무서웠어요.
네가 원하는 소원을 들어주마. 잊지 말아라. 단 세 가지 소원만이다.
집에 가고 싶어요.
그래, 좋다.
눈 깜짝할 사이 알라딘은 집으로 돌아왔어요. 어디에선가 갑자기 나타난 아들을 보고 놀란 엄마는 소리를 지르셨어요. 알라딘은 일어난 모든 일을 엄마께 설명했어요. 그는 금을 가져오진 못했지만 대신에 이 오래된 램프를 가져왔다고 말했죠. 알라딘은 램프를 깨끗이 닦으려고 문질렀어요. 그런데 갑자기 램프 속에서 연기가 나와 온 방을 가득 채우더니 지니가 나왔어요.
수백 년 동안 이 램프에 갇혀 있었는데 주인님이 절 구해주셨어요. 소원을 말해보세요. 다 들어드릴게요.
너무 놀라 얼어버린 알라딘과 엄마는 지니를 뚫어지게 쳐다봤어요. 지니는 다시 반복해서 말했고요.
소원을 말해보세요. 그렇다면 테이블을 맛있는 음식들로 가득 채워줄래?
갑자기 방 한가운데 잔치상이 나타났어요. 갖가지 음식과 과일, 간식까지도요. 그날 이후 고맙게도 알라딘과 엄마가 원하는 것은 뭐든지 이뤄졌답니다. 그들은 부유하고 행복하게 살았어요. 오랜 시간이 지났어요. 어느 날 알라딘이 시장을 지나는데 자스민이라는 공주를 보게 됐어요. 군인들이 그녀의 마차를 끌고 있었죠. 그리고 알라딘은 사랑에 빠지고 말았어요. 그는 집으로 가서 엄마에게 말씀드렸어요. 그러자 엄마는 지니의 도움으로 금을 한가득 준비해서 궁전으로 갔지요. 엄마는 왕께 드릴 선물을 가져왔다고 경비병에게 말했어요. 선물이 너무나 마음에 든 왕은 그녀를 모시라고 일렀지요. 엄마가 왕에게 아들에 대해 말하자 왕은 아들이 얼마나 부유하고 힘이 센지 증명해달라고 했답니다.
당신의 아들이 나의 딸과 결혼하기를 원한다면 40명의 노예에게 귀한 돌을 한가득 실어 보내라고 하시오. 그리고 그들과 함께 40명의 군인들도 함께 보내시오.
국왕의 소원을 듣고 알라딘의 엄마는 집으로 슬퍼하며 돌아왔어요. 왜냐하면 지니가 이렇게 큰 소원을 들어줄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았으니까요. 알라딘은 램프를 들어 어느 때보다 세게 문질렀고 지니가 나타났어요.
소원을 말해보세요.
알라딘이 국왕의 소원을 말하자 지니는 박수를 세 번 치더니 갑자기 그들 옆으로 보물을 가져가는 40명의 노예, 또 그들을 보호할 40명의 군인들이 나타났어요. 다음날 자신이 말한 모든 것이 눈앞에 펼쳐지자 왕은 무척 놀라워했어요. 그는 알라딘이 얼마나 부자인지 궁금했어요.
나는 내 딸이 크고 아름다운 성에 살기를 원하오. 그것이 자네가 내 딸과 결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요.
알라딘은 왕의 소원을 지니에게 말했어요. 지니는 바로 그 소원을 들어주었지요. 알라딘은 눈을 의심했어요. 대단히 멋지고 고급스러운 성이 그들의 집 바로 옆에 세워졌기 때문에 알라딘은 너무 놀라워 믿을 수가 없었어요. 왕은 알라딘보다 더 부자인 신랑감은 찾을 수 없을 것 같았어요. 알라딘과 자스민 공주는 3일 동안 거대한 결혼식을 치렀답니다. 모든 사람들이 알라딘의 행운과 부유함을 부러워했어요. 하지만 알라딘과 엄마는 자스민에게조차 지니에 대해 말하지 않았지요. 어느 날, 어느 상인이 알라딘의 성 옆으로 왔어요.
낡은 램프 사요. 저는 낡은 램프를 팔고 삽니다. 오래된 것은 다 좋아요.
자스민은 상인이 외치는 소리를 듣고 저 낡은 램프를 새 것으로 바꾼다면 알라딘이 무척 행복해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녀는 상인에게 그 마술 램프를 주고 새 램프를 얻어왔지요. 그 상인은 사실 알라딘을 그 좁은 구멍에 가둬놨던 나쁜 사람이었어요. 그는 즉시 램프를 잡고 지니에게 자스민 공주와 그 성을 아주 멀리 보내라고 명령했어요.
저녁이 되어 알라딘이 집으로 돌아왔지만 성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어요. 그는 뭔가 나쁜 일이 일어났다는 걸 알아차렸죠. 성 옆에 있던 그 낡은 집은 그대로였어요. 그는 바로 집으로 들어가 동굴에서 가져온 반지를 찾아냈어요. 그가 반지를 끼자마자 그 거인이 다시 나타났어요.
네가 원하는 소원을 들어주마. 잊지 말아라. 단 두 가지 소원만이다.
당장 날 자스민 옆으로 보내줘.
알라딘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그는 성 안에 들어갔어요. 그리곤 곧바로 숨었어요. 자스민은 그 나쁜 남자에게 음식을 나르고 있었어요. 그의 손에는 램프가 들려 있었지요. 아무도 없는 곳에서 알라딘은 반지를 꼈어요. 그러자 그 거인이 다시 나타났어요.
네가 원하는 소원을 들어주마. 잊지 말아라. 단 한 가지 소원만이다.
저 나쁜 사람을 아주 오랫동안 깊은 잠에 들게 해줘.
그의 말이 끝나자마자 그는 아내에게 달려갔어요. 자스민은 무서워하며 그 나쁜 사람을 보고 있었죠. 알라딘을 본 자스민은 무척 행복했어요. 알라딘은 자스민에게 그동안 일어났던 모든 것을 다 말해주었어요. 자스민은 놀라워하며 그의 말을 들었지요. 알라딘이 램프를 문지르자 지니가 나타났어요.
소원을 말해보세요. 이 나쁜 사람을 아주 멀리 보내서 우리를 다신 찾을 수 없게 해줘. 영원히.
잠자던 그 남자가 갑자기 사라졌어요. 알라딘은 또 지니에게 원래 있던 곳으로 성을 옮겨달라고 했어요.
우리를 있던 곳으로 보내줘.
그 성은 하늘을 날아서 원래 있던 곳으로 다시 옮겨졌지요. 제자리로 돌아간 후 알라딘은 다시 어머니의 곁으로 갈 수 있었어요. 알라딘과 엄마 그리고 공주는 영원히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옛날 옛날에 늑대 가족들을 먹이기 위해 사냥을 나선 아빠 늑대가 있었어요. 숲속에서 그는 갑자기 어떤 소리를 들었어요. 주변을 둘러보니 덤불 사이로 아주 작은 아이가 한 명 있지 뭐예요. 이건 인간이잖아? 크게 놀라며 늑대가 말했어요. 그는 아이를 데리고 나왔지요.
멀리서 지켜보던 호랑이 시어칸은 매우 화가 났어요. 왜냐하면 인간들에게서 아이를 훔쳐온 건 다름 아닌 호랑이 자신이었기 때문이었지요. 엄마 늑대와 새끼들은 그 아이를 아주 많이 예뻐해 주었어요. 지금부터 이 아이를 모글리라고 부르자꾸나. 엄마 늑대가 말했어요. 그날 이후 모글리는 숲속에서 늑대 형제들과 함께 살게 되었어요. 엄마 늑대는 그녀의 자식인 것처럼 정성을 다해 모글리를 돌봤죠. 얼마 지나지 않아 모글리는 모든 동물들과 친구가 되었어요. 친구들과 나무 사이를 건너다니며 게임도 하였지요. 그러면서 정글을 알아가기 시작했어요. 그동안 호랑이 시어칸은 멀리서 모글리를 지켜보았고 납치하기 위한 좋은 기회를 엿보고 있었어요. 어느 날 현명한 늑대 아켈라, 곰 발루, 그리고 표범 바게라가 모여서 모글리에 대해 의논하기 시작했어요.
인간의 새끼는 무척 영리해요. 그를 정글 소년으로 기릅시다. 발루와 바게라, 그 소년에게 정글의 법칙을 가르쳐 주시고 보호해 주세요.
아켈라가 말했어요. 그 후 수년이 흘렀어요. 곰 발루는 새 학생에게 많은 배려를 해주었어요. 그는 나무에 올라 어떻게 땅콩을 찾고 꿀을 찾는지 가르쳐 주었지요. 모글리는 발루의 가르침을 새겨들었어요. 매일같이 그는 더 높은 나무에 올라가 먹이를 먹었어요. 발루는 또 정글의 소리를 이해하는 방법도 가르쳐 주었어요. 모글리를 무척 자랑스러워하면서요. 모글리는 달리기도 잘하고 수영에도 재주가 있었지요. 그리고 바게라는 인간이 설치해 놓은 덫을 알아보는 방법과 인간을 피하는 방법도 가르쳐 주었어요. 어느 날 한 새끼 늑대가 덫에 걸려들었어요. 호랑이 시어칸은 그 어린 늑대로 점심 식사를 할 생각이었죠. 하지만 호랑이가 움직이기 전 모글리가 그 어린 늑대를 구출해내었어요. 시어칸은 다시 한번 졌던 거죠. 발루는 모글리에게 정글에서 위험할 때 사용하라고 몇 가지 마법 단어를 가르쳐 주었어요. 아주 짧은 시간 동안 모글리는 이 단어를 모두 배웠지요. 모글리는 정글 동물들에게서 어떤 피해도 입지 않았어요. 혼자서는 모글리를 잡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은 호랑이 시어칸은 정글에서 가장 위험한 동물인 원숭이 벤도롱 무리를 찾아가 모글리에 대해 말했어요.
만약 모글리가 우리에게 모든 걸 가르쳐준다면 우리는 정글에서 가장 똑똑한 동물이 될 거야.
어느 날 모글리가 폭풍을 대비하여 집을 만들고 있는데 멀리서 밴더로그가 숨어서 모글리를 보고 있었어요. 그들은 모글리를 납치하기 위해 기회를 엿보고 있었지요. 해가 뜨자 두 원숭이는 모글리를 납치하여 숲이 울창한 정글의 언덕으로 데리고 갔어요. 어린 소년 모글리는 밴더로그에게 둘러싸여 있었죠. 원숭이들에게 납치됐다고 깨달았을 때 모글리는 발루와 바게라에게 이 사실을 빨리 알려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때 갑자기 칠과 버처가 하늘을 날고 있는 것이 보였어요. 모글리는 발루가 가르쳐준 그 마법 주문이 생각났어요.
우리는 같은 피야. 너와 나.
이 주문을 들은 칠과 버처는 우리의 친구 모글리가 위험에 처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지요.
나는 모글리야. 발루와 바게라에게 내가 납치됐다는 걸 알려주겠니?
그럼 물론이지. 칠과 발루가 대답하였고 이 소식을 친구들에게 전하기 위해 날아갔어요. 밴더로그는 모글리를 그들의 은신처인 추운 동굴로 데려갔지요. 그곳은 수년 전에 사람들이 버리고 간 깊은 정글 안에 있었어요. 모글리는 도망가고 싶었지만 실패했고 오히려 많은 밴더로그가 그를 붙잡고 있었어요. 모글리의 납치 소식을 들은 발루와 바게라는 거대한 뱀 카에게 모글리를 구해달라고 부탁했어요. 그리고 모두들 거대한 숲에 숨어있는 원숭이 마을에 찾아갔지요. 비밀 은신처에서 모글리를 발견했지만 이미 너무 많은 원숭이에게 둘러싸여 있었어요. 그들은 모글리를 데리고 나올 완벽한 기회가 오기를 기다렸어요. 그때 카가 말했어요.
바로 지금이야. 어서 가자.
바게라는 원숭이들을 잡으려 조용히 움직였어요. 그리고는 힘센 앞발로 모글리를 둘러싼 원숭이들을 공격했고 밴더로그는 무서워 도와달라고 소리치며 뛰어다녔어요. 그러다 바게라는 수많은 원숭이에게 포위당하고 말았어요. 몇 마리의 원숭이는 모글리를 데려다 방에 가두었어요. 그러나 모글리는 바게라가 계속 원숭이들과 싸우는 소리를 들을 수 있었어요. 그때 도시의 폐허 아래 물탱크가 떠올랐어요. 그는 원숭이들이 물을 아주 싫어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요.
바게라, 물속으로 뛰어들어.
바게라는 곧장 물속으로 뛰어들었어요. 발루도 원숭이들에게 공격당하고 있었지요. 발루는 그의 앞발로 밴더로그들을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그는 온 힘을 다해 공격했지만 밴더로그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혼자서는 감당할 수가 없었어요. 바게라는 물속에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발루를 보고 있었지만 그렇다고 그를 도울 수 있는 건 아니었어요. 발루가 원숭이들과 싸울 무렵 갑자기 카가 나타났어요. 카의 거대한 꼬리로 원숭이들을 공격하자 원숭이들은 무서워서 멀리 달아났어요. 누구도 그에게 대항할 수 없었기 때문에 원숭이들은 항상 카를 두려워했답니다. 원숭이들이 모두 깊은 정글 속으로 도망갔고 발루는 마침내 자유를 얻었어요. 카는 입을 열어 후 불었고 원숭이들은 모두 그대로 멈췄어요. 갑자기 그들의 목소리도 사라지고 조용해졌지요. 이 기회를 틈타 바게라는 물 밖으로 나왔어요. 탑에 납치되어 있던 모글리는 소리쳤어요.
나 여기 있어! 타워 안에!
카는 힘센 꼬리를 흔들며 탑의 벽을 허물기 시작했어요. 탑에서 빠져나온 모글리는 점프했고 발루는 그를 온 힘으로 안았어요.
괜찮니, 모글리?
그럼 당연하지. 그치만 너무 배고프고 피곤한걸? 네가 날 구했어, 발루. 진심으로 고마워.
모글리는 옆에 있는 카를 보고 또 행복했어요.
빚을 좀 졌다. 고마워, 카.
모글리와 발루, 바게라는 카와 헤어지고 집으로 향했죠. 호랑이 시어칸은 저렇게 대단한 우정을 가진 사람은 해치지 못한다는 걸 깨닫고 정글 깊은 곳으로 들어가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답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고 모글리는 멋진 청년이 되었어요. 어느 날 그는 인간들이 사는 마을에 다다랐죠. 그런데 한 여자가 그를 바로 알아보지 뭐예요. 모글리는 바로 오래전에 호랑이에게 납치됐던 바로 그녀의 아들이었어요. 그녀는 모글리 옆에 한 어린 남자아이를 두었지요. 모글리는 무척 놀랐어요. 그 어린 소년은 바로 자신의 어릴 적 모습과 많이 닮아 있었기 때문이었지요. 모글리는 그 작은 소년이 동생이고 그 여인은 자신의 어머니임을 알아보았어요. 발루, 바게라, 그리고 카는 모두 그들을 보고 있었어요.
이제부터 넌 네 가족 옆에 살아, 모글리.
우리가 필요할 때마다 그 마법 주문을 외워.
넌 우리 형제야. 우리가 얼마나 너를 사랑하는지 잊지 마. 안녕, 모글리.
그의 친구들은 모글리와 작별 인사를 나누었어요. 그 후 모글리는 가족들과 아주 행복하게 살았어요. 하지만 자신을 길러준 소중한 정글 가족들도 잊지 않았답니다.